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락스타가 운영하고 있는 gta5 온라인은요, 매년 최소 2회 이상의 지속적인 변화를 추구하면서 꾸준한 업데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2년 썸머 업데이트 날짜가 가까워지면서 gta5 온라인에 어떤 콘텐츠가 추가될지 많은 추측들이 오가고 있는데요. 이번 썸머 업데이트 gta5 새 주인공 중에 한 명인 마이클 타운리가 gta5 온라인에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마이클이 gta5 온라인에 등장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데이터 마이너 롤슈어 228이라는 유저가요, gta5 데이터 소스 코드를 통해서 신규 좌표와 신규 아이템 목록을 발견했는데요. 해당 좌표를 gta5 온라인 맵에 넣어보니까 레코드 A 스튜디오 앞에 신규 스폰 포인트 지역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기사화되면서 해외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죠. 소스 코드 중 무비 세트을 통해 영화에 초점을 맞춘 콘텐츠 업데이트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마침 마이클이 gta5 스토리 모드에서 리차드 마제스틱 영화 스튜디오의 솔로몬 리차드를 위해서 아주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했던 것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6월 8일 gta5 마이클 성우 역을 담당했던 네드 루크가 해당 기사를 본인의 트위터에 어깨를 으쓱하는 이모티콘과 함께 공유하면서 마이클의 온라인 출연이 기정사실화가 되어버렸죠. 몇 시간 후 내부 관계자 테즈 펀즈2가 네드 루크의 게시글을 리트윗하면서 이번 신규 업데이트 시나리오와 관련된 NPC가 게임 시간 오전 7시에서 11시 사이에 돌아다니는 것을 발견했다는 글을 게시하게 됩니다. 이 모든 정보를 통해서 우리는 이번 썸머 업데이트 때 마이클이 gta5 온라인에 등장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gta5 업데이트 내용과 GTA6 관련된 소식을 빠르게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6월 9일부터 6월 16일까지 진행하는 6월 2주차 gta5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먼저 워스톡 할인 품목입니다. 이번 주 워스톡은요, 할인 품목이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품목입니다.
없어요.
듀바치 챔피언 30% 할인, 오버플러드 이모건 30% 할인, 오버플러드 타이런트 30% 할인, 오버플러드 엔터티 XXR 30% 할인, 오버플러드 아타크 30% 할인, 듀바치 라피드 GT 클래식 30% 할인, 듀바치 바그너 30% 할인, 듀바치 마사크로 50% 할인, 듀바치 JB700 50% 할인, 듀바치 엑셈플러 50% 할인, 듀바치 라피드 GT 50% 할인, 듀바치 라피드 GT 클래식 50% 할인, 총 12가지 품목 한 주간 30에서 50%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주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의 차량 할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메인이 되는 고가의 차량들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듀바치 바그너, 영국 애스턴 마틴 발키리를 모티브로 출시된 듀바치사의 첫 슈퍼카 바그너입니다.
최고속도에는 디베스트 8, 접지력에서는 바그너라고 말할 만큼 커브, 접지력 부문에서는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죠. 크리거 에메루스 출시 전에는 1대장으로 군림하던 녀석입니다. 가성비 차량으로 젠토르노, 바그너, 디베스트 8를 추천할 만큼 가격 대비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는 명차 중에 명차입니다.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듀바치 챔피언, 이번 청부계약 업데이트 신규 차량으로 애스턴 마틴 빅터를 베이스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닥터드레의 개인 차량으로 부동산 사무소 정비샵을 통해서 이마니 테크 개조가 가능합니다. 무선 조작 및 미사일 방해 장치를 탑재할 수 있고요. 흔하지 않은 슈퍼 트랜스미션에 슈퍼 브레이크 개조까지 가능한 부가 기능이 아주 많은 슈퍼카입니다. 오버플러드 타이런트, 아폴로 에로우 모티브로 출시된 오버플러드사의 슈퍼카입니다. 비싼 가격답게 엄청난 최고속도와 접지력, 핸들링, 그립력 모든 부분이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초반 가속력이 같은 동급 라인에 있는 슈퍼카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다는 점이죠. 오버플러드 엔터티 XXR, 총 7대만 제작되었다는 전설의 슈퍼카, 대당 30억 원이 넘는다는 그 전설의 슈퍼카, 코닉세그 121 모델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gta5 온라인에서는 엔터티 XXR의 성능은 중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반 가속력이 좋지 않은 대신에 후반 가속력이 아주 뛰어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디자인만 보고도 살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은요, 할인을 자주 하지 않았습니다. 오버플러드 아타크, 스쿠데리아 카메론 클라켄 하우스 모델인 아타크, 독특한 외형과 195만 달러 중고가 라인의 슈퍼카답게 준상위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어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슈퍼오토즈 할인 품목입니다. 이번 주 슈퍼오토즈에서는요, 듀바치 마사크로 한 가지 품목 한 주간 50% 할인을 진행합니다. 부동산 할인 소식입니다. 아파트 할인이 돌아왔습니다. 저급 아파트 제외, 커스텀 아파트, 스틸트 아파트, 고급 아파트 모두 30% 할인을 한 주간 진행합니다. 부동산 아파트는요, 총 8채까지 보유가 가능하고 아파트 한 채당 10대의 차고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는 8채까지 보유하는 게 그타 국룰입니다. 할인 시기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꼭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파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엘리터스, 독티즈, 베니즈, 아레나원은요, 할인 품목이 없습니다. 달러 경험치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락스타 작업 임무 탭에 있는 카지노 달러 경험치 2배, 임무 탭에 있는 제랄드 연락책 모든 미션 달러 경험치 2배, 대적 모드 탭에 있는 자동차 복수극 달러 경험치 2배, 추격전 레이스 달러 경험치 2배 이벤트를 한 주간 진행합니다. 카지노 럭키휠 최고 보상이 인페르누스 클래식에서 오버플러드 엔터티 XF로 변경되었습니다. 룰렛이 가능하신 분들은요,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모임 경품 보상이 바피드 GB200에서 듀바치 스펙터로 변경되었습니다. 경품 이동수단 무료로 획득하는 방법은 연속 3일 동안 최종 5위 내에 들기입니다. 이번 주 자동차 모임 무료 시승 차량 목록입니다. 오버플러드 엔터티 XF, 오버플러드 아타크, 캐런 설튼 클래식, 일반 타임 트라이얼 발전소, RC카 밴디토 타임 트라이얼 건설 현장 2입니다. 이번 주 특별 할인 품목으로는 카지노 펜트하우스 전화 서비스 중에서 회원 한정 파티 무료, 샴페인 서비스 무료, 청소 서비스 무료를 한 주간 제공합니다. 그리고 6월 26일까지 한 달간 접속하는 모든 플레이어 10만 보너스 달러, 트위치 프라임 연동 유저 20만 보너스 달러, GTA 플러스 구독 유저 30만 보너스 달러를 지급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유튜브 커뮤니티 신설 코너 gta5 밸런스 게임 매주 하나씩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gta5 다양한 정보와 구인 구직 그리고 시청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둠바TV 디스코드로 접속해서 최초 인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인증이 되지 않는 분들은 상단 스텝 혹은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